오백 번은 스타트업. 오백 번 스타트업.
<laughs>
잠깐, 우리 연봉 근데 뭐라고 얘기해?
그러니까. 아까랑 조금 다르신데요?
오백.
오백?
오백 번 대기업.
삼백 번 대기업. 뭔가 복지나 이런 것도 중요하시고.
월 오백 번.
지금
저는 월 오백 번은 스타트업.
아,
네. 오백 번을.
대기업보다는 이제 조금 더 많은 기회와 어떤 도전의 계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.
아.
다른 일.
다른 일, 새로운 걸 추구하시고.
다른 일.
다른 일. 네. 그다음 삼백육십오 일 매일 같은 일. 삼백육십오 일 매일 다른 일.
같은 일.
같은 일이요? 같은 일. 네.
저는 같은 일.
같은 일.
저는 다른 일.
다른 일. 어, 새로운.
반복적인 일을 좀 좋아해서 같은 일 하는 걸 좋아해요.
아.
네.
어, 저는 삼백육십오 일을 다른 일을 하는 걸 추구를 합니다.
천 벌기. 하루에 다섯 시간만 일하고 월 이백오십 벌기.
다섯 시간.
다섯 시간이요?
네. 저도 다섯 시간.
아.
아, 제가 또 해본 일이라서 네. 월 이십 시간 <laughs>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이백오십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.
어, 이유도 있으신가요?
건강을 망치면은 병원비가 더 나오기 때문에.
다섯 시간 일하고 이백오십 시간.
네, 이십. 일 너무 잘하지만 성격이 너무 안 좋은 상사. 일 너무 못하지만 착한 상사.
잘하지만.
일 잘하는 사람이요.
일 잘하는 사람, 성격 상관없다.
저 일 잘하는 사람.
성격이 안 좋은 게 어떤 스타일인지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은데 저는 착한 분으로 가겠습니다. 착한, 왜냐면 팀 내 분위기, 한 사람에 따라서 팀 내 분위기가 너무 달라지고 팀 분위기가 깨지게 되면 이거는 그 업무 자체가 안 돌아가기 때문에 차라리 착한 분이.
음. 주, 주 오 회 회식하는데 오마카세. 어머머, 표정이, <laughs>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데요? 잠깐 끝까지, 끝까지, 한국말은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. 주 오 일 회식하는데 오마카세 사주는 회사. 일 년에 한 번만 회식하는데 기사식당 데려가는 회사.
오마카세.
오마카세. 주 오 회 견딜 수 있다. 오마카세라면 견딜 수 있다.
점심 오마카세인가요? 아니면 저?
어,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도 오마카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희 회사는 점심 회식을 하기 때문에 저는 오 일 오마카세를 가면 저는 좋은 상황이에요.
아, 점심 회식이군요.